지켜줄게.
우리 이글님 레벨 사야.
내줘.
죽을 사.
좋아, 조율을 킨다.
아, 진짜 어?
<laughs>
그거 같다. 그거. 아, 야, 니 때문에 야, 웃겨서 못한다고.
왜 뭐 있다. 왜 뭐?
타로님 피가 다르, 왜 다르셨죠?
아, 야, 다리 힘 풀렸잖아, 니 때문에.
떨어졌어.
아, 호타루가 너니?
다리 힘 풀렸어. 어, 아, 야, 다리 힘 풀렸어.
아, 너무 웃겼다.
야, 양교, 야, 난 빠르다.
피터님, 여기 먹어요.
어디가 형?
근데 죽으면 안 돼요. 역시.
나 방타지, 공타지?
뭔가요, 뭐, 제가 막.
죄송해요.
형
피를
토마스 안 죽었어.
안녕? 우리 죽어.
괜찮아요. 티 한 개 찍어도 상관없어.
형 우리 죽어.
와,
치마 여기 있어.
궁 두 개 뺐, 궁 세 개 뺐어.
미련하다. 욕하지 마. 미련하다.
다시 찾
아, 님. 아, 벨져 그거 키.
어?
그거 보이스. 어, 나 뭐 봤어. 미꾸라지 같은 년.
뭐라고? 아니, 됐어. 야, 얘들아, 나 점수 영영이야. 어떡해?
음! 안녕?
괜찮아.
아니야, 맞아. 난 아까 누구냐?
루이스.
아, 잠깐만.
아, 여기 어디예요? 아, 여기 어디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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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나, 레나 끊겼어요.
여기 저 한 번만 봐주시면 좋겠다. 안 되는구나.
어, 잠깐만.
애, 애들 딸핀데?
아, 왜 안 맞지, 그게?
미련하다. 욕하지 마.
아니야, 나도 이거 옛날에 했어.
시바, 딸피. 어, 시바.
루드빅 노티.
얘 잘. 옆에 조심해요.
아, 이거 어우, 됐다. 와, 살려주세요.
너 죽어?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살릴 거야.
아, 살려주세요.
살릴 거야.
아, 살렸어.
붙었다. 이제 내가 죽겠다.
Thank you. 와, 내 버터플라이.
나 그냥 방 갈래.
뭐 하세요? 예.
이거는 그냥 내분에 못 이기겠어.
안 돼, 안 돼. 아이씨.
아우. 어!
다 저기? 벨져, 아, 또 안 맞네.
어머, 어떡하지?
그건 또 뭐야?
됐다.
짜증나.
그러게 됐네.
야, 그래도 레나 죽였어. 토마스 공이야, 임마.
야. 치다.
어, 잠깐만.
야, 스페이스 써.
야, 안 써?
잡으려고?
어. 완전. 어.
짜증나.
얘들아, 나 삼 킬이나 했어, 얘들아.
어, 쩐다, 야. 니 이걸 잡아라. 니 그 주캐인 것 같아.
<laughs>
진짜 너 그렇게 거, 거짓말 잘하는 애였니?
최고의 칭찬. 야, 내가 한 거짓말 한, 어, 저거 뭔데? 뭐, 보이는데?
저 안에 없네.
가자.
어딨어? 레나 있었는데.
예, 예, 예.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어.
아,
야, 근데 진짜 레나 어디 숨어 있었냐?
여기.
은수야, 뛰어.
아니?
너에게
야, 루드빅 오다가 쐐기 다 맞았어.
왜 다 죽었어?
씨발아. 아니, 아닌데? 살아났는데? 님 들어가시면 돼. 야, 우리 구해줘.
들어가시면 이제 힘이 없어.
아니, 아니, 가야 돼, 저건. 저거 구해줘야 됨, 저건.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뛰어 들어가야 되는데, 저거. 아, 너무 느려. 돌아오라긴 한데.
아이고.
아, 야.
아, 짜증나.
전광판으로 좀 와보라고. <laughs> 전광판으로 좀 와보라고.
잃어버렸다. 지금 거기서 더블 킬 했거든요?
아, 여기!
같아요.
어?
여기!
저 더블 킬 했거든요?
아!
뭐라고?
토마스 좀 죽여줘.
아, 짜증나.
옆에 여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야? 근데. 아, 나, 이- 방, 나 방인데?
파스코.
방이어도 레나가 공이어서.
안녕, 자기야.
맞아.
네 명 다 나왔어.
앙!
왜 초성배 초성 쓰면 되니?
어?
얘 뭐? 찍어야 되니?
초등 진짜 반경 넓어서 잘 써, 진짜. 그거 박스 좀 뒤에 있는 애도 다 맞아, 그거.
아니다, 얘 유닉 있는 게 하필
이걸 쓰는 거 초승링이랑 그 뭐냐. 그거 찍으면 될걸? 초승링 찍으면 될걸?
초성이 다행인 건 사링인지.
어, 맞아. 그럼 좋아. 루드빅,
내가 얘 유닉이 왜 방템이지?
내 하나. 거기,
아, 살려주세요.
여기 대박.
잠깐만, 나, 아, 렉 걸려.
대박.
나 잘했어?
나 렉, 렉, 렉 빡쳐.
저도 잘했어요.
내 어그로 좋았죠?
어, 잘했어.
훌쩍. 우리 피터 죽어, 얘들아.
죽였쩡?
야, 샬럿이 웃었어.
샬럿 우, 샬럿이 웃었어.
나 뇌안도를 안 켜. 멍청인가 봐.
외환도가 네 밥줄인데.
그러니까 뇌안도를 안 켜.
애들 다 나왔어요. 조심하세요.
여기, 여기! 시간에? 배트 수업.
네?
아,
뱃. 뭐야, 얘는. 얘, 안 되나. 대박.
나도 하긴 합니다.
설마. 다 뺏어 먹었어.
악!
아,
아. 어, 피터 씨 안녕하세요. 저 방금 살아났는데.
큰일 났다.
어, 아니, 아닌데, 이거.
에,
이거 렉 걸린 거. 아니, 아니요, 이거 렉 걸린 건데.
야, 왜 나만 이천 점 못 넘었어?
응? 너 천점 아니냐?
이천 점 못 넘었어, 이천.
아, 놀래라. 오빠가 지켜줄게.
야, 나 왜 장작, 장작 빼고 뇌안도 넣냐?
장작 빼고 뇌안도 넣는 게 낫죠.
멋진데? 원래 너 원래 넣는 거야.
아, 그래?
응.
야, 놀래라.
뱀, 뱀그 빼도 되고.
어, 원래 그래. 내한도 링이 더 좋아. 아니. 뭐야, 니들.
이 새끼, 왜 안 와? 씨,
뭐하니? <laughs> 씨발, 왜 부르는데 죽여놓고? 아, 안 죽였네? 갑니다.
뭐가 있대, 얘들아.
미래 조심해요. 우리 벨져 죽겠다, 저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왜 자꾸 나는.
Quadra kill.
어, 쟤는 어디 있어?
이야.
가자.
집에 있어.
마티나 찍어줘.
하루님 왜 자꾸 집에서 튀어나와요?
저 지금, 지금 방금 살아났는데? 무슨 소리? 님들 거기 조심해.
어, 나 피 없어.
빼요, 그럼.
야, 대박!
잠깐만.
나이스.
됐어. 아야, 죽겠네.
루드빅 나와요.
헤이, 임마. 해, 해, 임마.
아, 돌아버렸어.
해.
아니, 근데 그렇게 맞을 줄 몰랐다.
미친 듯이 죽. 이걸 은근 좋아. 똥캐이긴 한데.
어, 깜짝 놀랐다, 진짜. 그, 나 거기 맞았죠?
자자.
자기야, 나 너무 신나, 갑자기.
그래, 그러니까 한 판 더 해.
랄랄라. 랄랄라. 어, 잠이 깰게. 나 세수하고 올게, 그러면.
어. <laughs>
랄랄라. 랄랄라.
미네, 미네 이글 시켜야 돼요. 미네 이글 잘해.
<laughs>
아니야. 야, 나 칠 킬 했어, 얘들아.
아, 미네 이글 개 잘해.
야, 내가 제일 많이 킬했어.
아, 그니까. 야, 니 진짜 잘해.
근데 점, 야, 근데 점수가 왜 이래?
어떡하냐. 야, 니 진짜 잘한다니까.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너 진짜 잘하는 거야. 그거, 그 사이퍼즈 운영 시스템이 안 되는 거임, 그거. 이상한 거야.
윤서도 왜 나한테 자꾸 입에 사탕 발린 말해?
아니야, 이거 추판데. 기다려봐.
아, 이게 뭐야. 다, 다, 다. 알.
아.
아.
어, 미쳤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없고.
엥?
<laughs> 내 모습.
엥? 엥? 뭐에 캔슬된 거지?
안 돼, 나 죽는다. 아이고, 아, 나 저 죽었다. 벨져 사용을 시켜라.
죽였어.
나 뭐에, 나 궁이
야, 왜 형만 살려?
어?
뭐에 캔슬된 거지?
그거 대포 아니에요?
아니야, 대포 없었어, 밑에.
이, 이글아, 너 왜 내 한도 키고 대포 피해? <laughs> 웃겨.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너 피했어.
아니야, 내가 피한 거야. 아, 아니, 왜 피하냐고?
아! <laughs>
아니, 왜 피해?
아니야, 내가 피한 거야. <laughs> 맞아, 네가 피했어.
안 피했다더니 피한 거래. 루드빅 나와요?
어, 쟤야, 너, 너, 어야, 너 쟤 찌찌 볼 뻔.
아, 왜 피하고?
괜찮아, 피터가 찌찌에 학용품 날렸어. 걱정하지 마.
야, 그렇네.
<laughs> 아니야, 내가 피했어. <laughs>
근데 내, 한, 내 한테만 피하면 되는데 그걸 내가 왜 피해?
아니야, 내가 피했어. 아니야, 내가 피했어.
아, 왜 그래? 내 전피야.
야, 벨져 춤춘다. 아니야, 내가 피했어.
깔줌.
아, 왜 그런데 또.
너, 너, 이리로. 잠깐만, 야.
너희의 살아나.
씨발, 새끼 조심해.
아이고.
아우, 훌령.
님들 뭐해요? 싫다잖아, 우리 애가. 적당히 논다잖아.
적당히 했는데.
누가 트루퍼 넘겼어? 적당히 논다는 애한테.
싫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laughs> 진짜 똑같아. 귀여워.
라,
가라, 이글.
라.
백수의 힘을 보여줘.
알겠어. 뿅!
어, 내가, 내가 여기 갈.
어, 짧아, 자기야. 아,
괜찮아.
나 이거 다 부신다, 자기야. 다 부, 아우, 내 걸려.
잘했어.
아이고. 아, 섬광 잘못 썼어.
아, 뺐네. 야, 나 분신 보고, 나 너 분신 보고 빼라고.
니마. 뭐라고?
나 네 분신 보고 빼라고.
저분 왜 개어해, 자꾸.
니 뭐해?
펠로우 한대, 펠로우. 펠로우 하는 게 뭐야.
아니, 분신 보고 빼라고 했다고.
궁긴, 궁긴, 궁궁, 뭐?
뭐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정리해줄게요. 내, 내 분신 보고 난 줄 알았대요. 그래서 분신 보고 빼라 그랬어요.
분신 보고 님인 줄 알았는데 왜 빼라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앞에 있는 줄 알고 여기 있는 줄 알고 내가 분신 여기 있었으니까
아, 아 분신 보고 님 빼라고 한다고? 아,
난 줄 알고 나보고 빼라 그랬다고.
음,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했어.
이게 뭐야? 다 이해시켜야 돼 여기. 루드빅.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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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네가 때릴 거면 왜 덤벼?
좋아.
Good. 아, 루드빅 오다가 갔어.
폭탄 보고 식급해서 도망갔어.
네, 갔어요. 그래.
나 암살해볼게.
어, 나 집 가요.
님 거기 들켰어.
들켰어?
어, 호자가 지나가면서 님 관음증 하고 갔어.
아, 그래요?
어,
된장.
어, 너 더듬이 들켰어. 빨리 빼.
야, 나 왠지 뱅그 임팩이야, 왜?
아, 그거 진짜?
사정거리 길어지게.
와, 야, 너 그거 얼마나 애들을 썰고 싶었으면.
어이, 나 이상하다. 나 왜 넣었을까?
날아볼까? 루시드비.
<laughs> 나 방금 서리빨 그냥 관통해서 나갔어.
피터가 화나게 하지 말래.
알겠어, 자기야.
화나게 하면 어떻게 되는데, 근데?
애들 썰어주겠지? 아, 아, 내 한도.
아, 아.
때려봐, 때려봐, 때려보라고.
아니.
아, 몸도 막지는 아닌데요.
진짜. 뭐해?
트로프랑 맞다이크 아닌데?
예능 찍는 중.
<laughs>
잡았네?
내가 먹었다.
잘했어, 백수. 음.
야, 내 뱅크 줬다 쎄.
야, 우리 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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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터. 이거 언제 딸래, 이거?
지금은 아닌 것 같아.
<laughs> 미련하다.
왜냐면 샬롯이 있거든. 아야,
쟤 오줌.
아이딱!
왜?
잡았다.
왜? 됐네, 땄네, 땄네.
났어.
포세이돈 조심해.
섬광 또 못, 못 갔어 또. 아.
아, 내 궁이. 나 궁 두 개 맞고 있어, 얘들아. 안녕. 죽었어.
뒤에 시바.
아, 잠깐만.
아이씨. 끝이다.
보였어요.
내 머스비! 아, 레스비 먹고 싶다.
아, 이제 뭐하냐, 이거. 아, 이거 때려야지. 아, 피터한테 미안해, 어떡해.
피터, 나랑 같이 죽었어. <clears throat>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빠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아, 때리고 싶어요.
화나게 해, 화나게 해.
화나게 하래. <laughs>
야, 내 이글은 대범이었어. 적팀보다 잘했다고.
야, 너 이걸 잘했어. 야, 니 이거 이걸 죽여라니까. 야.